장비 없이 위험성 폭발물 식별 훈련을 장비 없이 찾을 수 있다? 가능한 일인가요?
네, 가능합니다. 지난 6월 14일 육군공병단 훈련장에서 EHAT 교관화 과정 교육이 진행되었습니다. 이 교육에서는 EHAT 기준과 절차를 준수하며 별도의 장비 없이 오직 본인의 역량으로만 과제를 해결했습니다.
EHAT? 그게 뭔가요?
EHAT란 위험성 폭발물 인식 훈련을 의미합니다. 이 교육은 주로 UN 평화유지 작전과 다양한 국제안보 활동에서 참여자들이 작전 지역에서 위험성 폭발물을 식별하고 대응하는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제공됩니다.
이 교육이 얼마나 중요한가요?
EHAT 교관화 과정은 UN 평화유지 활동국이 중점적으로 추진하는 교육이기에 특히 중요합니다. 또한 위험성 폭발물의 피해와 그 심각성을 알리고 폭발물 제거 활동에 많은 지원을 합니다. 그리고 교육 이후에는 유효기간 4년의 UN 인증을 획득하게 됩니다.
이런 교육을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이번 교육은 UN PKO 파병 예정 인원을 대상으로 EHAT 교육을 강화했다는 점과 UN PKO 삼각협력을 위한 병력 공여국 훈련 지원 시 UN이 인증한 교관을 양성한다는 점, 그리고 추가적으로 PKO 삼각협력 확대 시 필요한 국내 교관 요원을 양성하기 위해 중요합니다.
그러면 UN과 어떻게 협력을 하나요?
우리는 UN과 현재 삼각협력 TPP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삼각협력은 UN, 병력 공여국, 지원국으로 구분할 수 있으며 병력 공여국은 직접적으로 병력을 제공하고 지원국은 기술적, 재정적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협력을 UN 사무국에서 총괄하고 있죠.
우리나라도 다른 국가에게 도움을 주고 있나요?
우리나라는 2023년부터 지원국의 입장에서 뛰어난 공병 실력을 캄보디아의 교육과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더 많은 응원과 관심이 필요하겠어요.
맞습니다. 그리고 위험성 폭발물 식별훈련 교관이 될 16명의 교육생을 응원합니다.